그러니까 의외로 어렸을 때 잘 놀고 딴 애들하고 많이 잘 어울렸던 아이들이 학업 성적이 더 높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나만의 좋아하는 것들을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노는 그 순간이 인간이 자기를 실현하는 순간이다. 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전 사실 뽀로로랑 친구거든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이랬잖아요. 저도 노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 노는 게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주제는 놀이의 뇌과학입니다. 우리는 왜 노는 걸 그렇게 좋아할까? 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너무 당연한 것 같지만 이걸 어떻게 과학으로 풀어보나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한번 점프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과학자들 중에서 놀이의 뇌과학을 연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 중에 많은 분들은 인간의 뇌를 직접 열어서 볼 수 없으니까 실험용 쥐나 다른 동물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많이 합니다. 근데 재미있는 게요, 강아지가 됐건 아니면 새끼 원숭이가 됐건 사람도 마찬가지고 사춘기 이전에 포유류들은 비슷한 방식으로 놀아요. 공통적으로 관찰이 되는 게 take turns라고 그러는데, 서로가 이제 티격태격하면서 장난을 걸고 그럼 얘도 똑같이 장난을 받아주고 주고받는 인터랙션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얘가 이거 하나 하면 얘가 이거 하고 얘가 이거 하면 얘가 이거 하고 서로 모방하면서 왔다 갔다 오고 가는 티키타카가 있습니다. 뒹굴기도 하고 놀리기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하는데 서로에게 피해를 끼치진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지 않으면서 페어 플레이를 하는 게 강아지들끼리 물어뜯는 놀이를 하고 원숭이들끼리 잡아당기고 다 공통적으로 보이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렸을 때 잘 논 아이들과 어렸을 때 잘 놀지 못한 아이들의 뇌의 차이가 있을까요? 이거는 아이들의 뇌에서도 확인을 해봤지만 더 극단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어린 쥐들을 대상으로 했던 실험이었습니다. 30분 동안 신나게 놀았던 새끼쥐와 놀지 못하게 했던 새끼쥐의 경우에 한 1200개 정도 되는 유전자들을 봤는데 그 중에 3분의 1, 400개 정도의 유전자에 있어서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놀고 놀지 못하고가 뇌의 작용들과 관련이 있는 유전자들의 3분의 1에나 영향을 끼쳤다. 정확히 뭔지는 밝혀내지 못했지만 굉장히 큰 변화임에는 틀림이 없죠. 이런 연구도 있어요. 어렸을 때 사춘기가 되기 전에 놀지 못하게 했어요. 놀려고만 하면 방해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들의 뇌는 어떻게 됐나를 봤더니 정상적인 인지 능력과 학습 능력과 감정 능력이 발달하지 못했다는 게 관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놀이를 연구한 유명한 연구자들은 우리는 왜 어렸을 때 이렇게 놀고 장난을 치는 걸까? 라고 할 때 첫 번째, 우리의 뇌가 어떻게 교류하고 소통해야 되는가를 배우는 사회화의 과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다른 이들과 함께 놀지 못하면 이 사회성이 떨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사회성이 왜 중요하냐면은 한 연구에 따르면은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의 사회성이 8학년 이후, 그러니까 중2, 중3 이후에 학업 성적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외로 어렸을 때 잘 놀고 딴 애들하고 많이 잘 어울렸던 아이들이 중2, 중3 이후에는 학업 성적이 더 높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워싱턴 대학교의 유명한 감정 연구자이기도 한 야크 팡셉 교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노는 이유는 뇌가 사회성을 배우기 위해서다. 그래서 성숙한 뇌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존재들과 함께 생활하는 사회성을 배워야 되고 그것은 우리가 놀이를 통해 배운다. 또 하나 확인할 수 있었던 변화의 경우에는요, 사춘기 전에 잘 놀았던 동물들의 경우에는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서도 세 가지 차이를 보였습니다. 뭔가 새로운 자극을 경험했을 때 더 겁이 없어서 가서 냄새도 맡아보고 이게 뭐지? 라고 그래서 새로운 자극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잘 놀았던 쥐들의 경우가 훨씬 그것을 잘했고요. 두 번째는 갑자기 환경의 변화를 줘가지고 어려운 상황 속에 빠뜨렸을 때 스스로 다양하게 시도하면서 어려운 상황에서 빠져나가는 정도가 잘 놀았던 쥐들의 경우가 더 빨리 잘 빠져나갔다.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빠져나가고 나서도 앞장을 서가지고 다른 쥐들에게까지 길을 알려주는 그런 행동을 더 잘 보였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건 사실 인간의 경우에도 비슷한 것들이 관찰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호모 루덴스, 놀이하는 인간, 유희의 인간. 네덜란드의 사회학자 호이징어의 경우에는 인간의 경우에 어떤 자기 실현을 하거나 삶의 목표를 찾는 데 있어서 그것을 노동이나 일을 열심히 해서 찾기보다는 그냥 나만의 좋아하는 것들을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노는 그 순간이 인간이 자기를 실현하는 순간이다. 그래서 인간은 사실은 놀이하기 위해서 태어난 인간이라고 호모 루덴스라는 책을 쓰고 이 개념은 아직까지도 굉장히 유명한 개념이죠. 호이징어의 호모 루덴스라는 개념을 이어받아서 프랑스의 되게 유명한 로제 까이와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로제, 한국말로 하면 로저. 이분은 인간과 놀이라는 책을 써서 놀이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놀이의 조건들이 있다고 정의를 했는데요. 우리가 뭔가 공부를 한다고 할 때는 몰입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놀이를 할 때, 게임을 할 때는 빠져들잖아요. 놀이의 메커니즘을 잘 알아야 학습도 잘할 수 있다. 첫 번째는 아곤. 이게 라틴어에서 왔는데 경쟁하고 투쟁하는 걸 이야기했어요. 놀이하면서 누가 이겨! 누가 이기나 지나 이런 싸움과 투쟁이 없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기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이런 투쟁과 경쟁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누구나 막 열심히 하면은 이길 수 있는 게임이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고대 로마에서 주사위를 굴리는 게임을 알레아라고 그랬는데 확률적으로 얘가 이길지 질지 모르는 랜덤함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mimicry라고 그래서 모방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재밌는 거 하면은 얘도 따라하고, 얘가 이걸 하면은 딴 사람도 또 따라하고, 그리고 그게 조금 더 진행이 되면 일종의 롤 플레이가 되잖아요. 내가 아닌 다른 존재의 롤을 플레이하기도 하고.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ilinx라고 하는 깜짝 놀라게 하거나 현기증이 오게 하거나 그런 충격이 또 놀이의 조건이다. 이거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와! 하고서는 놀랬지! 막 이거 재밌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놀래키는 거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놀이공원에 가게 되면은 엄청 무서운, 우리 때는 88 열차였는데 와!
무서워 라고 하면서 어떤 스릴을 즐기는 요 행위가 네 번째 일링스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요, 이 네 가지 놀이의 조건이 실제로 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뇌가 놀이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이 놀이의 메커니즘들을 잘 알고 공부도 놀듯이 하는 것, 좀 어려운 얘기인가요? 일단 경쟁과 투쟁은 뇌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동기 유발을 하는 조건입니다. 사실 혼자서 뭔가를 해야 되면 안 되다가 네가 더 많이 먹어? 네가 더 잘해! 막 이게 누가 이게 나랑 경쟁하는 상대가 나타나면 갑자기 불이 붙으면서 동기부여가 잘 되잖아요. 아곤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나, 랜덤함. 높은 숫자가 나올지 낮은 숫자가 나올지 모르는 랜덤한 확률 게임을 걸었을 때 뇌에서 도파민의 분비가 극대화됩니다. 이게 사람들이 도박에 빠져드는 메커니즘이기도 하고요. 주식 투자를 하면서 계속 잃으면서도 다음은 따겠지! 라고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뇌는 그냥 예측되는 조건에 대해서는 큰 짜릿함을 느끼지 못하는데 내가 뭔가를 땄다, 또 뭔가를 잃었다, 이 잘 예측되지 않는 이런 확률적인 불확실성이 있을 때 도파민의 분비가 max가 되면서 큰 짜릿함을 경험하거든요. 그래서 이 뇌의 보상회로의 경우에는 알레아, 확률성에 반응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 사회학자가 정말 인간의 뇌를 열어보고 어떤 뇌의 부위들이 활성화가 되는지를 알지 못했을 때인데도 굉장히 잘 맞췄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mimicry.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따라하면서 모방하는 거는 뇌 안에 거울신경세포, 미러 뉴런이라고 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배우기 위한 학습의 조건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실제로 뇌 안에서 그래서 거울신경세포 네트워크 같은 경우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걸 보면서 따라할 때 또 활성화가 되는 그런 네트워크가 뇌 안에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험을 즐긴다, 모험을 즐긴다, 예측지 못한 걸 즐긴다. 뇌 안에서는 편도체, amygdala, 그러니까 공포와 두려움과 흥분을 느끼는 부위가 놀이를 할 때도 같이 자극이 되거든요. 그래서 뇌 안에서의 보상체계와 학습체계, 뇌 안에서의 감정을 느끼는 부위, 다른 사람 행동을 이해하는 것을 배우는 뇌 부위들이 다 놀이와 관련되어 있다는 거죠. 앞으로는 이런 놀이가 어떻게 더 변하게 될까요? 지금 아마 우리 아이들, 초등학교, 중학교 다니는 친구들 중에 게임 안 하는 친구 없을 겁니다. 2021년도 1월 29일에 나온 통계입니다. 이때를 기준으로 아시아에서만 게임을 하는 인구가 15억 명에 달하고요. 전 세계 인구가 27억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와, 전 세계 인구의 한 3분의 1 정도는 이미 게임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참고로 여기에서 측정했던 게임은 그냥 바깥에서 술래잡기 한 이런 게임이 아니라 진짜로 게임기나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게임을 하고 있는 인구가 무려 27억에 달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테드 스피커, 미래학자 중에 한 명이 제인 맥거니걸인데, 이분의 경우에는 앞으로는 현실이 게임이 될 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Reality is broken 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테드 강연을 하기도 하고 책을 썼는데, 현실이 부서져서 변하고 현실 자체가 게임으로 변할 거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받아들여야 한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배우는 방식이나 교류하는 방식이나 앞으로 어떠한 일을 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이 게임이 우리 생활 속에 들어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지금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메타버스, 저희 채널에서도 다뤘었죠. 메타버스의 세상에 있어서는 더더욱 이런 놀이와 게임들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적당히 놀아주는 거 중요합니다. 일만 해서도 안 되고요, <laughs> 공부만 하지도 말고요, 적당히 놀아주는 거는 진짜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두 시간 또는 한두 시간이 너무 많다고 한다면 몰아서 주말에라도 신나게 놀아주는 거는 우리 뇌를 위해서도 아주 유익하고 좋은 행동이라는 거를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뽀로로를 정말 좋아하는, 뽀로로처럼 노는 게 제일 좋은 뇌과학 박사 장동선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많이 놀고 행복하세요.